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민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민수기라는 말은 백성의 수를 헤아려 기록했다, 인구조사를 했다, 그런 말인데 내용을 간략하게 정리해보면 시내산 밑에서 첫 번째 인구조사를 해요. 해보니까 여자와 어린아이, 노인 빼고 이십 세 이상으로 전쟁에 나가서 칼을 뺄 만한 사람, 그러니까 하한선은 이십 세이고 상한선은 들쭉날쭉이죠. 전쟁에 나가서 칼을 뺄 만한 사람은 어떤 사람은 육십이 되어도 전쟁에 나갈 만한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오십이 되어도 나갈 수 없는 사람이 있는데 징집할 수 있을 정도로 건강한 사람, 전쟁에 나가서 칼을 뺄 수 있는 사람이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이었어요. 그리고 레위의 아들 세 명이 있는데 므라리, 게르손, 고핫, 이 자손들의 가족을 따라서 임무를 회막 봉사를 하는데 그 임무를 역할 분담을 시켜요. 그런 다음 나실인에 관한 법을 제정하고 성막과 제단 봉헌식을 해요. 왜냐하면 시내산 밑에 일 년 동안 있을 때 성막과 제단을 만들었거든요. 그 봉헌식을 해요. 봉헌식 하고 나서 봉헌식에 따르는 열두 지파가 똑같이 예물을 드려요. 예물 드리고 나서 봉헌식 끝나자 바로 시내 광야를 떠나 바란 광야 쪽으로 올라가요. 아시다시피 많은 사람이 이동을 하다 보니까 불평이 많았어요. 광야 훈련이 힘들고 어렵고 하니까 불평 불만이 많았어요. 그리고 가데스 바네아에 가서 가나안 땅으로 정탐꾼을 보내요. 가나안 땅 바로 밑에까지 와서 열두 명의 정탐꾼을 보내는 이야기는 우리가 잘 아는 얘기죠. 그 다음에 바산왕 옥이라는 사람과 아모리왕 시혼을 쳐 죽인 이야기가 나오고, 그 다음에 왕의 대로 무역로인데 여리고에서 동편으로 요단강 건너가서 남쪽으로 쭉 내려가면 세일산 산능선을 타고 가는 길이 있어요. 무역로 중에서 해발 칠백, 팔백 고지의 산능선을 타고 흐르는 길이 있어요. 겨울에는 눈발이 날릴 정도로 높은 선선한 길인데 여름에도 그 길은 시원하기 때문에 대개 약대를 몰고 가는 대상들이 그 길을 이용해요. 그 길로 모세도 오려고 하는데 에돔 왕이 기어이 그 길을 비켜주지 않아서 할 수 없이 돌아서 내려오는데 백성들이 길로 인하여 마음이 상해요. 그런 불평하다가 불뱀에게 물리는 사건이 나오죠. 그리고 그 뒤에 이어서 일어난 사건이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과 온, 이 사람들이 주축되어 가지고 이스라엘 민족의 지도자 이백오십 명이 들고 반란을 해가지고 조직적으로 모세에게 덤벼들어요. 대반역 사건이 일어난 거죠. 그래서 나중에 모세가 하나님께 기도했는데 땅이 입을 벌려가지고 이백오십 명이 산채로 음부에 빠지는 그런 엄청난 사건이 터져요.
아무리 모세가 온유하고 겸손하고 해도 민족이 너무하니까 모세와 아론도 나중에 성질을 내요. 그래서 모세와 아론이 실수하는 그런 장면도 나오고, 그 다음에 바로 요단강 동편까지 왔을 때 모압 땅에서 발람 그 거짓 선지자 발람의 삯을 위해서 달려가는 그 어그러진 길 이야기가 나와요. 그리고 모압 평지에서 두 번째 인구 조사를 해요. 두 번째 인구 조사를 하니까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이 얼마나 힘들었는지 인구가 줄어들었어요. 그만큼 광야 생활은 한마디로 고달픈 생활이었다 할 수 있겠어요. 그리고 줄어든 게 한 천팔백이십 명 정도가 줄어들었어요. 사십 년 동안에. 그것은 염병으로 죽고 땅이 입을 벌려 죽고 저주받아서 죽고 늙어서 죽고 그렇기도 하지만 어쨌든 그래도 조금은 늘어나야 되는데 천팔백이십 명 정도가 인구가 줄었다는 거예요. 미디안과의 전투가 끝나고 나자 르우벤 지파, 갓 지파, 므낫세 지파 일부가 요단강 동편의 땅을 분배달라고 해요. 그래서 두 지파 반에게 땅을 분배해요. 그리고 나서 민수기 삼십삼 장에 가면 요단강 동편 땅을 분배해요. 하고 나서 바로 광야 사십 년 노정기. 지난 사십 년간 그런 길을 쭉 결산해 보니까 어디에서 진쳤고 어디에서 진쳤고 람셋에서 출발해가지고 모압 평지까지 오는 동안에 진친 곳을 쭉 결산해 보니까 사십이 번 정도 진을 치며 옮겨 다녔어요. 평균으로 하면 그건 일 년째 못 되어서 한 번씩 옮긴 거죠. 꼭 그렇게 한 것은 아니고 구름이 떠오르면 언제든지 이사를 가야 돼요. 구름이 머물러 있으면 몇 년이든 있어야 되고, 이렇게 하나님께서 가라 하면 가고 서라 하면 서고 하는 훈련들, 이런 훈련을 하면서 사십 년간 지나온 노정기를 기록해요. 마지막으로 민수기에 나오는 내용이 레위 지파의 분깃, 레위 지파에게 돌아올 몫이 어디 어디까지인가 하고 그 다음에 살인자의 도피성 이야기가 나와요. 그리고 일반적으로 우리가 시내 광야라는 말밖에 들은 게 별로 없죠. 사실은 광야를 여러 개 거쳐갔거든요. 맨 먼저 접하는 광야가 수르 광야, 에담 광야, 신광야, 시내 광야, 바란 광야, 신광야, 이렇게 광야 여섯 개를 거쳐 지나가요. 제일 장기간 그들이 머물렀던 지역이 신광야예요. 신광야에서 머문 기간이 삼십팔 년이고 시내 광야는 일 년이에요. 다른 광야는 다 통과하고 갔을 뿐이고 머물지도 않았고, 머물렀던 광야로서는 시내 광야에서 일 년 남짓, 그리고 그 대부분이 신광야, 다시 말하면 가데스 바네아에서 세렛 시내를 건널 때까지 삼십팔 년이었어요. 거의 바로 가나안 땅 바로 턱 밑에까지 와가지고 거기에서 삼십팔 년간 머물게 됩니다.
그래서 어, 가르치는 교사분들은 이런 것을 정확히 알아야지, 어떤 사람들은 시내 광야에서 사십 년을 헤매고 다녔다고 얘기합니다. 그렇게 하면 틀린 거니까 정확히 알아야 됩니다. 그런데 람셋이란 곳에서 가나안 땅까지 해변길로 쭉 가면 홍해바다 건널 필요도 없이 편한데, 하나님께서 이리로 인도하지 않고 광야길로 인도했으니까 이게 의문이죠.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교제를 좀 해보고 싶었다고 합니다. 이른바 데이트 코스를 좀 긴 코스로 정했어요. 그래야 대화가 좀 되거든요. 너무 짧으면 대화가 안 되고 이런저런 험한 길로 걸어가야 대화도 되고 정이 들잖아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과 하나님 사이도 같이 험한 길을 걸어가요. 하나님 품을 벗어날 수 없는 길로 인도하는 거죠. 사막길로 가면 그 하나님 품, 다시 말하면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품고 가시는 그 품을 벗어나면 죽어요. 그 기간에 하나님과 정이 들고 하나님을 믿게 되고 하나님을 따르게 되고 좀 그런 걸 하나님이 기대한 거죠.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조금 힘들다고 불평하고 하나님이 참 잘 참으시는 분인데 어떻게 불평을 많이 하는지, 그렇게 인내심이 많은 하나님이 못 참을 정도로 불평하고 그래서 몇 번이나 때려주려고 그랬어요. 모세 너 비켜, 내가 싹 다 죽여버리고 끝장낼 거다. 그래서 모세가 그럴 때마다 하나님께 엎드려서 아이고 하나님 제발 참으십시오. 지금 하나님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 백성을 애굽 땅 바로의 종되었던 곳에서 인도하여 광야를 통과해 간다는 소문이 전 세계에 다 알려져 있는데, 거기에서 겨우 애굽에서 가나안 땅 그 가까운 거기도 데려가지 못하고 중간에서 다 때려 죽였다. 그렇게 소문이 나면 하나님 앞으로 많이 힘들어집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화가 나도 참으셔야 됩니다. 차라리 내 생명을, 내 이름을 하나님 책에서 지워버려 주십시오. 이렇게 해서 모세 덕분에 하나님이 몇 번이나 참고 해서 위기를 넘긴 거죠. 그래서 그날 이후로 모세가 하나님께 엎드리면 하나님도 입장이 곤란해요. 자주 모세의 신세를 졌거든요. 모세 때문에 잘 참아왔으니까. 그래서 모세가 엎드리면 하나님도 외면하기 참 어렵죠. 그 정도로 모세는 하나님까지 뜯어말릴 정도로 인내심이 많아요. 그쯤 되어야 하나님이 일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사람의 썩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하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광야 훈련이라는 것은 그야말로 선민 훈련입니다. 거룩한 백성이 되는 훈련, 제사장 나라 백성이 되는 훈련, 그리고 구원받은 사람은 구원받은 백성답게 사는 훈련, 이런 훈련하는 과정이 광야 생활입니다. 이게 한 명, 두 명 가는 것도 아니고 이백만 명이 줄을 서봐요.
이삿짐을 다 가지고 가축들까지 다 거느리고 물도 없는 땅을. 그래서 천상 구름 기둥이 필요해요. 구름이 그들을 덮어서 땅을 뜨겁지 않게 해줘야 되는 것이지, 구름 기둥이라는 하나님의 품을 벗어나면 살아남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런 과정들이 하나님을 떠나서는 살 수 없다는 것을 배우게 하는 거죠. 나중에 신명기에 보면 내가 쉬운 길이 있지만 쉬운 길로 인도하지 않고 광야길 걷게 한 목적이 있다는 거예요. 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겸손하게 하나님을 떠나서는 살 수 없다는 것을 배우게 해가지고 마침내 복을 주려고 했다는 거죠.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다가 이런저런 어려움 당하면 그 어려운 일 때문에 우리 마음이 낮아집니다. 교만하던 마음이 낮아져서 겸손해지면 복 주려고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민수기는 이렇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